아, 오늘 저희 병원은 통합의학이라는 주제로 이제 강의를 하게 됐어요. 어, 힐락암요양병원은 통합의학 센터를 큰 모토로 해요. 두 개의 센터가 있어요. 하나는 통합의학 요양센터, 어머니, 어르신들이 계신 저희 병원 일반 요양센터와 달리 통합의학을 지향하는 요양센터이기도 해요. 그런 걸 쭉 세팅을 하고 있고, 또 암센터도 역시 통합의학 암센터를 해요. 어, 그래서 통합의학은 과연 뭐길래 우리 병원은 이 통합의학을 강조하는가 라는 거를 제가 말씀드릴 거고, 최근에 시월 요 한 사 일 전에 제가 장흥에 통합의학 박람회를 갔다 왔는데, 거기에서 한 거의 한 삼백억 이상의 정부 예산을 들여서 박람회를 통합의학을 해요. 그럼 도대체 뭐길래 나라에서 이렇게 통합의학을 열심히 하려 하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들어주시면은 왜 힐락암 병원은 통합의학을 열심히 하려 하는가? 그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뭐가 통합의학인가? 통합의학을 영어로 Integrative Medicine이라고 해요. 통합의학이라는 말은 이게 뭔가? 저는 이제 그 주로 의사 선생님들, 한의사 선생님들 대상으로 이런 통합의학을 많이 강의하는, 어, 그런 또, 어, 강사이기도 해요. 그래서 왜냐하면, 어, 우리가 현재 한의학, 우리나라는 의사 따로 한의사 따로 막 이러고 있잖아요. 근데 외국은 안 그래요. 같이 해요. 같이. 협력도 같이. 그런 것들이 특히 암센터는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런 것들을 주로 강조하고 치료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가지 주제로 제가 할 건데, 첫 번째는 통합의학하고 대체의학이하고, 대체의학을 들어보셨죠? 그 어떤 차이가 있는지. 또 하나는 그럼 전 세계에서는 통합의학을 하고 있는지, 네, 그런 걸 하고, 다음 시간에 제가 이제 한방은 어떻게 하고 뭐 이런 얘기를 쭉 할 거예요. 첫 번째, 통합의학과 대체의학의 차이점이 뭔지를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영어로 나오면 머리 아프죠, 그죠? 그냥 설명을 가볍게 드리면 뭐냐면, 이, 이게 대체의학이라는 뜻입니다. 대체, 이거 대체한다라는 영어고, 얼터너티브 테라피 또는 medicine 이런데, 이거 뭐냐면 대부분의 암, 암 환자들이 또는 아주 중한 질환이 오면요, 당연, 일반적으로는 한의원을 먼저 오시는 게 아니죠. 현대의학을 하는 병원, 우리가 아산병원이든 삼성병원이든 서울대병원이든 근처에 국제성모병원이든 길병원이든 이렇게 그런 병원들 먼저 가실 거예요, 그죠? 근데 그런 병원을 가는데 만약에 그런 병원에서 치료하기 어렵다는 병들이 있을 수 있어요, 현대의학에서. 근데 그런 병들이 막 통보를 받으면, 그래서 암 환자분들이 예를 들어서 수술하면 방사선을 받았는데 그게 안 된다 그러면은 보통 병원에서 하는 말은, 아, 더 이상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어, 그냥, 어, 좋은 산소 맞으면서 산에 들어가서 사시고 호스피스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환자, 암 환자분들은 그럴 수 없잖아요. 그 열심히 뒤에서 뭘 해요.
막 뭘 사 먹기도 하고 뭐가 좋다는 거 막 먹고 막 이러죠. 그리고 막 텔레비전 프로가 막 그런 프로 많이 나와요. 무슨 무슨 누설이니 뭐니 뭐 이런 프로가 있으면 거기서 뭐 내가 이거 먹고 나았다, 이거 먹고 당뇨가 나았다 막 이래요. 그리고 항상 그 자막에 뭐가 나오냐면 이거는 개인의 경험이니 어, 다 맞는 거 아닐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자막이 꼭 들어가요. 이해가죠? 바로 그런 것들이 뭐냐면 대체의학이에요. 대체. 대체의학은 뭐냐면 근거는 없는데 내가 어떤 사람이 경험은 했어. 근데 이거 현대의학으로 배우진 않았어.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네, 그런 것들. 어떻게 보면 한의학도 그런 게 좀 있어요. 한의학도 옛날에는 내가 우리가 이러이렇게 해서 썼다라고 동의보감에 이렇게 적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오늘날 이게 암 환자한테 적용할 때 이게 좋을지 안 좋을지 이 한약을, 어, 개당 한약을 그러면은 걱정스러울 수 있단 말이에요. 환자도 걱정스럽고 의사 선생님도 걱정스럽고 한의사도 걱정스러울 때가 있어요. 내가 이 약을 썼는데 과연 이게 좋을지 안 좋을지 알 수 없을 수 있잖아요. 거기까지는 대체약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죠? 예, 그렇다면 과연 그걸 다 버려야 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오늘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왜 환자들은 이러면 대체약에 관심이 많은가? 이 얘기예요. 보통 관심이 많은 거 뭐냐면 뭔가가 좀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요건 영어로니까 어렵잖아요. 요걸 번역한 게 요거예요. 그냥 <laughs> 암 환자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요거는 아주 근거 있는 얘기를 제가 여기다가 써놓은 거예요. 이렇게 풀어서. 무슨 얘기냐? 암 환자, 특히 일반 암 환자가 제일 중요한 병이니까 암 환자분들이 대체약을 찾는 주된 이유는 뭐냐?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돼. 병원에서는 하지 말라 그래도 나는 내 생명이 더 중요해. 하지 말라 그랬다가 내가 전이 재발된다라고 이렇게 경험이 되면 큰일 날 것 같아. 지푸라기를 잡아야 돼. 그죠? 병원에서는 제발 항암 중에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심지어 한약도 먹지 마세요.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근데 뒤에서 내가 뭔가 안, 아쉬워. 왜 이렇게 일가 친척들은 나한테 조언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 텔레비전, 책, 뭐 인터넷 이런 데 보면은 막 자극적인 기사가 많아요. 이것만 먹으면 암이 낫는다. 현대의학으로는 못 고치는 병 우리가 다 고칠 수 있다. 어, 이러면서 또 특히 뭐 제가 아는 어떤 분은 막 십만이들이 한의사 다 필요 없어. 내 약이 최고야. 어, 한의사들 쓰는 약 다, 다 후졌어. 내가 쓰는 약 산삼 이거 먹어봐. 다 나아. 막 이래요. 제가 실제로 경험한 얘기예요. 어떤 사이트 들어갔더니 막 한의사를 공격해놓고 그러면서 시, 시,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게 근데 내 산삼 먹으면 삼백만 원이에요. 오백만 원이에요. 천만 원 이러고 있어요. 제가 볼 땐 개탄스러운 일이에요.
시작버튼을 눌러주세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을 이용해서 뭔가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식단을 시작합니다.
또 비주류의학에서 이게 뭐냐면 현대의학이 아니면 비주류의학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거기서 뭔가 답이 있지 않을까? 왜 우리 의사 선생님들은 나한테 말을 안 해주지? 막 밖에 막 여러 환자가 있으니까 바쁘니까 나한테 아유 됐어요 다음에 오세요 막 이러기만 하고 나한테는 대답을 안 해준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 부분, 그런 것들에서 내가 환자가 막 찾아다녀. 나는 이렇게 살 수 없어 막 이러면서.
또 하나는 자가를 내가 혼자 나, 내 몸은 내가 지킨다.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나 다 필요 없어. 의사도 필요 없고 나는 산속으로 들어갈 거야. 나는 자연 치료할 거야. 막 이러고 있어요. 자가 치료하려고 하는 내, 내가 권한이 있어. 막 이런 거예요. 그리고 또 전통의학이 한의학이 뭐 뭔가 민속적인 뭔가가 뭔가 나한테 뭔가 있을 것 같아. 또 그분들도 그렇게 얘기를 해. 그럼 나 그렇게 치료하고 싶어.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자연적인 의학이 좀 천연적인 거니까 뭔가 좋을 것 같아. 근데 이거를 하지 말라 그래. 제약회사가. 이거 제약회사가 분명히 음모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케네디를 죽였어요. 그죠? 누가? 미국의 어떤 시민이 죽였어. 음모론이 있어. 막 총기회사가 막 그 사람을 사주해서 죽였다. 막 음모론이 많아. 뭔가 보면은 아 이거 제약회사가 자연의학을 죽이려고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연의학자들이 또 설명도 해요. 막 그렇게 심지어 먹히기까지 그 말이. 또 인터넷을 막 봐. 막 보면 여기서는 예서 뭐가 뭐 무슨 버섯이 좋아요, 무슨 버섯이 좋아요 막 이러고 있어요. 근데 그게, 그게 또 맞는 거일 수도 있지만 그 사람한테 안 맞는 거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제가 경험은 어, 그분도 약간 사기, 말기 담도암 환자였는데 어, 저한테 어느 날 군뱅이를 갖고 왔어. 그리고 전갈을 갖고 왔어. 진해도 갖고 왔어. 막 이러고 아 이거 내가 어렵게 구한 천연, 천연 진해라 이거예요. 어디서 구하셨는데요? 아 이거 제주도에서 특별히 내가 이게 얼만데요? 요, 요 하나 이게 한 통에 삼십오만 원이래. <laughs> 저한테 그랬어. 진해는 한방에서 어, 약으로도 쓰고 그리고 전갈도 한, 한약으로 약을 써요. 보통 한방에서는. 근데 그 목표가 하는 것들이 있고 또 특히 이제 우리가 진해라든가 전갈 같은 건 독이 있어요. 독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는 독성이 있어서 반드시 전문의약품을 써야 되고 제약회사 걸 써야 돼요. 안 그러면 독성이 있어요. 간에 무리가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한의사는 걸 다 알아. 근데 일반 국민들은 그것도 한약으로 생각하는 거야. 막 식품회사에 막 사는 거. 심지어 그분은 뭐 캡슐로 그걸 받아왔더라고요. 약인지 이게 식품인지 내가 모르겠어. 내가 보니까. 그래서 아버님 이거는 좀 위험합니다. 드시면. 왜냐하면 현재 그분이 간 수치가 상당히 올라가 있었어요. 간담도암이기 때문에 간이 파괴가 많이 됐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한의사로서 또 주의를 현대한의학을 하는 사람으로서 당연히 먹지 말라고 하는 게 가이드예요. 도움이 되는 논문을 보여드렸어요. 암에 도움된다는 근거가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모든 암 환자한테 적용한다는 건 문제가 있죠. 그거는 전문가가 할 소리가 아니잖아요. 근데 이분이 이미 세뇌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아니다, 원장님 말이 틀렸다 막 이러면서 막 하고 끝까지 먹겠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안타까워서 그걸 판매한 식품회사에서 인터넷 찾아서 그분 전화 걸려서 전화를 했어. 그래서 제가 전화했더니 아 이겁니까? 예, 식품입니까? 네, 식품이에요. 근데 캡슐을 이렇게 담아줄 수도 있습니까? 그랬더니 어, 담아줄 수 있는데 아 근데 여직원이 받았어요. 근데 잠깐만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왜요? 아 사장님을 바꿔줘야 된대.
왜? 아, 왜 알았어요. 바꿔주세요. 그랬더니 사진 갖고 아, 누구세요? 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아, 저희 뭐 가족 중에 이거를 먹으려는데 캡슐로 좀 담아서 또 다른 이웃이 한대 해서 제가 한번 궁금해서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어, 그렇게 줄 수도 있는데 꼬치꼬치 깨먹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저는 사실 한의사인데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 그러면 우리는 판매하지 않겠습니다. 왜? 그건 약사법 위반이 되는 거예요. 의약품처럼 둔갑을 시킨 거예요. 그리고 시중에 많이 하고 있어요. 상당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암 환자분들 조심하세요. 그 성분이 뭔지 누가 알겠어요? 한의원에 들어온 건 대부분 제약회사 인증 제품만 들어와야 돼요. 독성 검사 다 받아야 돼요. 그게 법으로 정해 있는 거예요. 식품하고 혼동하고 있어요. 대체약하고 현대의약하고 그건 주의하셔야 할 행동입니다. 결국은 그분은 제 말 안 듣고 돌아가셨어요. 급격히 악화돼가지고. 안타까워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또 하나, 암 환자를 직접 상대로 하는 사기 마케팅, 제가 말씀드린 이런 사기 마케팅이 있어요. 암은 보조적 치료라는 게 있어요. 직접적 치료하는 게 있고 완화 치료하는 게 있고, 의사 선생님들, 한의사 선생님들 암을 하는 분들은 다 알아 이 말이에요. 직접적 치료는 뭐냐, 암을 직접 공격하는 거가 있고 근거가 있어요. 근데 보조적 요법들이 있어요. 요법들 중에 예를 들어서 저희 병원에서 하는 외기공, 기공 이런 것들은 보조적 supportive care예요. Cancer care예요. 보조적 요법은 직접적 치료는 아니에요. 암 환자가 안 하는 것보다는 삶의 질을 높여주거나 생존기간을 조금이라도 연장해 줄 수는 있어요. 근데 암 사이즈를 줄인다까지 아직까지 어려워요. 그죠? 근데 이런 말이 혼동돼 있어요. 암 환자들은. 근데 식품을 하는 분들은 대부분 이런 말이 혼동돼. 이것만 먹으면 암이나 막 이래. 그분들 주장이요. 대체약이 대체약. 이게 많이 혼동돼 있어요. 시장에. 가족 친지들은 안타까워. 암에 걸리면. 뭐라도 막 사주고 싶어. 막 사와. 어디서 정체불명의 어디 지리산에 독사동 있다 그러고 뭐 있다 그래서 그분들 얘기 거기까지 하고 끼역끼역 가서 상담해서 싸지도 않아. 보통 삼십만 원 사십만 원씩 해요. 제가 그분들 쭉 경험해요. 보면 식품이야. 그리고 암이 난다고 얘기해. 이거는 식품위생법, 약사법 다 걸리는 내용들이에요. 절대 하지 말아야 진료행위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왜 통하느냐? 암 환자는 지푸라기라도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아이, 가이드를 알아야 돼요. 가이드. 초기 유방암이에요. 초기 유방암은요, 수술이 기본이에요. 수술. 수술하지 않고 내가 자연의학을 하겠다. 음. 그럴 수 있어. 이 대체학에서 다 막 그렇게 현혹도 해. 막 뭐 먹으면 뭐 좋아요, 뭐 먹으면 좋아, 막 그래. 근데 저처럼 전문 현대한의학을 하는, 특히 암을 전공하는 한의사는 절대 그런 말을 안 했습니다. 수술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왜? 그게 가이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한방에서 도와주실 한약이 뭔지 알려드리고, 또 특히 유방암이 호르몬 의존성인지 비의존성인지에 대해서 한약이 가이드가 확 달라요. 양방도 그렇지만 한방도 써야 될 약이 있고 쓰지 말아야 될 가이드가 따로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걸 몰라요. 일반 자연의학 하는 분들 잘. 그냥 무조건 다 좋대. 막 인삼도 먹고 녹용도 먹고 다 좋으래. 그럼 유방암 확확 커질 수 있어요. 여성 호르몬을 자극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개념이 없어. 무조건 다 좋대.
그런 걸 정제를 하면 또 쓸 수 있어요. 인삼이나 이런 것들도 제약으로 쓸 때는. 근데 그런 걸 몰라요. 대체약에서는. 그냥 자연약이면 다 좋대. 그리고 밭에서 직접 하면 더 좋은 줄 알고 막 먹어. 그 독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농약 썼는지 누가 알 수 있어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심지어 녹약을 안 써도 모든 식품은 독약이 있는 거예요. 독이 있는 거예요. 모든 식품은. 그래서 전문 한의사가 필요한 거예요. 하는 것들. 이분들은, 이분은 이렇게 되면 전이 됩니다. 치료 안 하고. 열심히 자연하고 돈만 많이 들어가. 그럼 나중에 뭐라는지 알아요? 아, 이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분들은. 대체약을 하는 분들 얘기해요. 이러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벌어져요. 대체약은요. 아, 그게 뭔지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대체약은요. 대부분의 대체약은요. 되게 비싸요. 왜? 의료 시스템을 안 들어와시잖아요. 그 실손 처리도 안 되고 보험 처리도 안 돼. 제가 일반적으로 한약을 쓰는데 아, 아, 일반적으로 한, 한 열흘치 쓰는데 한 십오만 원, 십육만 원, 많으면 십팔만 원이에요. 근데 이런 데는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백만 원 받아. 왜요? 전 너무 놀라워요. 그렇게 하는 게. 너무 비싸요. 터무니없이. 제가 볼 때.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또 우스갯소리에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누구나 암 환자보다 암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 더 많다는 얘기가 있어요. 참 개탄스러운 얘기예요. 왜 이렇게 정체불명의 요법이 많이 하는 거예요? 암 환자도 헷갈려요. 이게 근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 잘못된 약쪽으로 할 수 있어요. 내 것만 하라는 거야. 내 것만. 다 필요 없어. 현대약도 필요 없고 현대한약도 필요 없고 내 것만 해. 아, 그 사람은 돈 벌고 좋지. 현혹시키는 거야. 근데 그 악화되는 건, 이렇게 악화되는 거는 누가 책임질 거예요? 그분들 책임 안 집니다. 당신 운명은 그래서 그래요. 이런 얘기를 하죠. 제가 만났던 많은 분들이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너무 안타깝다. 누군가 이걸 빨리 알려줘야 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자, 잘 들으세요. 대체의학과 통합의학은 뭔 차이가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완약, 대체약 이런 얘기가 있어요. 보통 비타민을 하거나 예를 들어서 기도를 했다. 기도를 했다. 우리가 비타민을 했다 하면은요, 비타민을 하면은 이건 보완약이 될 수 있어요. 기도했던 보완약이에요. 보완약은 약간 기존에 의한 현대의학을 약간 보완한다. 이런 개념이 좀 있고, 대체약이라는 개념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비타민을 고용량으로 썼다. 여기서부터는 대체약이 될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 치료, 우리 안수기도라고 들어보셨죠?
알았어요, 알았어.
근데 이게 진짜 했더니 좋았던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지금 보면은 기도, 무슨 기도원 가서 좋았던 사람이 있어요. 있긴 있어요. 지금 그, 그게 뭔가, 뭔가 있어. 여기는 대체약이 돼요.
통합의학이 뭐냐 하면 만약 이게 만약에 메가비타민 이런 요법이 했더니 진짜 통계적으로 유의성이 있고 근거가 있다. 그러면 그때부터 통합의학이 돼요. 그런 것들은. 그래서 통합의학은 지금 뭐냐면 제일 중요한 건 근거가 있느냐는 거예요. 근거가. 그걸 대체약 중, 보완약 중에서 진짜 당신들이 의대에서는 안 배웠어. 근데 진짜 근거가 있어요. 라는 것만 뽑는 게 통합의학. 통합의학 지금 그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누가 하고 있냐면은 미국하고 캐나다에 전 세계 삼 대 암센터가 있어요. 엠디 앤더슨, 메모리얼 슬론 케터링 암센터, 하버드 다나파버 이런 세계 삼 대 암센터는 다 이 통합의학을 해요. 그래서 이 통합의학이라는 건 뭐냐? 지금 이제 오늘 말씀드린 결론일 수도 있는데 통합의학은 전인적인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암만 보지 않고 그 사람 전체 몸을 다 본다는 거예요. 다 보고 이상적인 건강과 치료를 해서 충분하게 환자한테 시간을 할애해줘서 그거에 전문가가 도움이 되는데 의사만 하지 않아요. 거기는 한의사도 할 수 있고 심리치료사.